비 오는 날 어느 그날 밤 같은 우산 아래 약속한 주기로 했던 것 잊었나요? 힘이 들고 어지러운 날 내가 빛을 비추거리면 주기로 했던 거 잊었나요?
야, 돈 내놔.
주세요. 지금 달라니까요.
지금 3시야, 3시. 어? 빰빠밤빰빰빠밤. Fuck you.
주세요. 그냥 달라니까요.
500만원 내놔, 임마! 안아줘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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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요?
안아줘요. 안아달라니까요.
야, 7,000원 더 채워야겠다, 야. 어? 안아줘요?
안아줘요.
안아줘요?
안아줘요.
에.
안아줘요. 안아달라니까요.
안아줘요. 그래요. 그만해. 아이, 했잖아. 왜 계속 추가해? 준자. 해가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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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그냥 뭉탱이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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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뭉탱이 있다.